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담양군 월산면 용흥리 도동마을 제상부에 나와 있습니다. 제상부 골짜기인데요. 뒤쪽으로 야트막한 야산이 감싸고 있고 그 아래로 전원주택이 다섯 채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택지는 조성되어 있고요. 앞으로는 다짐하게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있고 소나무 숲이 아름답게 지금 조성되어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해당 토지는 여기 있는 게 아니고요. 도동마을 내에 있는데요. 면적이 약 삼백 평이고 평당 단가가 삼십만 초반이기 때문에요. 아주 저렴하게 지금 여기에 있는 주택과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위치에 토지가 나와 있어서 손쉽게 나와 있습니다. 해당 토지 마을 상단부에 나왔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옛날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도로 포장은 아스팔트로 되어 있고요. 폭은 약 삼백오십 정도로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을 입구에서 약 백 미터만 들어오면 해당 토지가 있는데요. 마을 회관 옆에 토지입니다. 약간 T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필지수는 세 개입니다. 지금 좌측편에 보이는 이 토지가 해당 토지인데요. 저 마을 당산나무가 바로 마을 입구입니다. 마을 입구에서 약 백 미터 들어오면 해당 토지가 있는데요. 도로에 바로 접해 있고 접하는 길이는 약 십 미터 정도 접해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뒤쪽으로 산 쪽으로 약간 뻗어 있는데요. 여기서 저 보이는 뒤에 산 임야까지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 필지는 마을 회관 이 뒤쪽에 접해 있는데요. 전체적 면적은 약 삼백 평입니다. 마을 안에 들어있는데요. 집을, 주택을 짓는다 하면 약간 산 쪽을 붙여서 짓는다 하면 크게 지장이 없는 그런 토지입니다.
해당 필지에서 마을 입구까지의 도로 상태인데요. 상당히 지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입구에는 당산나무가 있고요. 동네에 정각이 있습니다. 이정표에 직진이 용흥사, 통로박스를 끼워 왼쪽으로 가면은 담양, 그 다음에 오른쪽이 백양사가 연결됩니다. 용흥사 아이씨 바로 접해 있는 도동마을, 용흥리 도동마을, 마을 안쪽에 있는 토지, 저렴한 토지 약 삼백 평, 세 필지로 되어 있는 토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